오늘은 토핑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토핑이 꽃타율님께서 주신 거라 그냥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지금 초점이 안 맞네요. 지금 그래도 보이시죠? 대충은 가운데 흰색이 있고 검은색이 그 흰색을 감싸고 있는 그런 느낌 드시죠? 그 다음에 또 검은색을 흰색 비슷한 초록색으로 감싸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바깥 초록색입니다. 이렇게 길이가 얼마 안 돼요. 이쁘죠, 어쨌든. 얍. 초점이 너무 잘 안 맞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천점으로 만든 건데 이게 너무 이상하게 됐어요. 되게 레몬 토핑. 또 이것도 천점으로 만든 거. 오렌지 토핑입니다. 제가 따로 더 소개해드릴 토핑은 굳혔고요. 이거 마시멜로인지 사탕인지 저도 잘 모르는데 그냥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재미삼아. 더 많아요, 이거. 알아. 이게 제가 이걸 그냥 마시멜로로 쓸까요? 그쵸? 마시멜로로 쓰는 게 좋겠어요. 마시멜로로 쓰는데 네, 제가 전 동영상에서 사흘 동안 업로드를 하지 못했다고 했는데 사흘이 안 되잖아요. 그 이유가 사흘 동안 못하긴 못했어요. 업로드가 아니라 찍는 걸 아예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에 찍어놓은 거를 그날 시간 날 때 바로 올려놓은 거예요. 근데 제 이름이 왜 눈꽃인지 알려드릴게요. 그냥 눈꽃이란 뭐지? 마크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양띵 유튜브 자주 보거든요. 양띵님 제일 좋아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나머지 멤버분들께. 이거는 또 오일마루 제가 만든 거 흰색이고요. 이거는 오일마루로 귀마개 만든 건데 제 귀에 딱 맞춘 거예요. 이렇게 쓰는 거고요. 오일마루 <laughs> 귀마개 한쪽인데요. 찢어졌어요. 두 개 다 말리고. 어떡해요. 수제 오일마루가 너무 많이 굳었나봐요. 형태를 잡지 못하고 굳으니까 이렇게 되네요. 이것도 지금 형태를 잡지 못해가지고 굳어져. 지금 천장까지 달라붙었어요. 어떡해요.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이거 오렌지 토핑 슬라이스 해놓은 거예요. 이거는 그냥 생크림 토핑은요, 뭐지? 꽃타율님께서 주신 것도 있고요. 제가 만든 것도 있어요. 되게 작긴 작죠. 토핑이 이게 두께가 얼마나인지 비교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 쑤시개가 이 정도면 이 정도. 이 쑤시개보다는 굵어요. 그러면은 연필하고 비교를 해드릴게요.
요게, 오! 여기 한 면, 한 면 두께네요. 이렇게. 한 면보다는 조금 더 작네요. 이렇게 토핑이 얇은데 요 생크림 토핑이 요거에 비하면 너무 큰 것 같아요. 그쵸? 이 생크림 토핑은 동그란 거를 제 손톱에 대볼게요. 이 정도? 네! 이 토핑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나무다. 하하, 나는 세계 최초 생크림 나무다. 아, 죄송합니다. 잠시 <laughs> 딴짓을 했네요. 죄송합니다. 이만 빠이.